아무래도 요즘엔 노폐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기잖아요. 그래서 사실 제가 피부과도 잘 안 가고 이래서 집에서 홈케어를 정말 열심히 해주는 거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새로운 디바이스 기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요 제품인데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 라벤더 제품이 컬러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 아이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디바이스 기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러 가지의 모드들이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딥 클렌징, 그다음에 아이 존, 그다음에 보습, 리프팅, 마스크, 비타민 C 케어까지 여섯 가지 모드의 피부 컨디션에 맞게 맞춤 케어를 할 수 있는 디바이스 기기예요. 일단 저는 사실 저도 이걸 많이 봐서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이었거든요. 저, 아, 나 저거 한번 써보고 싶다. 이런 제품이어서 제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한 곳까지 전달할 수 있는 디바이스 기기라는 게 저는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말해 뭐합니까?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일단 버튼 방법은 굉장히 좀 특이해요. 이러면 오픈이 되는데요. 손가락으로 터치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비타민 C, 마스크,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clean up 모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보면 지금 아무것도 안 됐잖아요. 피부에 닿는 순간 이루어져요. 떼면 멈추고 이렇게 멈춰요. 그러니까 다른 앰플을 바를 때는 굳이 안 끼셔도 되는데 이제 clean up 같은 경우는 화장솜에 촉촉히 일단 스킨을 묻혀줘요. 묻혀줍니다. 스킨을 묻혀주시고 어렵지 않아요. <laughs> 이 아이를 떼준 다음에 이 사이에 얘를 껴요. 이렇게 껴주시고 그다음에 이 모양대로 딸깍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이 상태로 제가 이제 클렌징에 들어갈게요. 일단 저는 그냥, 그냥 보통 단계로 시작을 해볼게요. 이렇게 되면 세수를 했는데도 이걸 하면은 뭐가 막 묻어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진짜 피부를 딱 만져보면 확실히 굉장히 결 케어가 되는 느낌? 음, 그리고 이걸 뽑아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뭐가 제 눈에는 보이는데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보면 보여요? 아, 비교, 이렇게 비교할까?
이렇게 약간 좀 묻어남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클렌징을 하고 닥토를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좀 남아있는 노폐물을 끝까지 깨끗이 닦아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디바이스 기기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이렇게 조금 그래도 남아있는 잔여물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확실히 이렇게 보여지는 게 있으니까 내 눈으로, 그래서 뭔가 좀 더 깨끗해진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닥토가 끝나신 다음에는 저는 이제 비타민C를 좀 넣어줄 거예요. 왜냐면 햇빛을 많이 받아서 비타민 D를 많이 받았지만 아무래도 비타민C를 또 넣어줘야 피부가 또 이렇게 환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좀 많이 탔어요. 요즘에 막 골프에 서핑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타서 비타민을 좀 고농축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슬라이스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피부 닿으면 진동이 느껴져서 확실히 아, 지금 들어가 있구나 안 들어가 있구나 약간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비타민 모드 같은 경우에는 유분기가 없는 상태에서 해주셔야지 흡수 전달이 훨씬 잘 된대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닥토가 끝났기 때문에 바로 비타민을 넣어볼게요. 딱 해서 발라주고, 와우! 완전 고농축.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비타민 C 그다음에 이렇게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줘요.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손으로 넣어주는 것보다 이렇게 피부 깊숙이 넣어줄 수 있는 디바이스 기기를 활용하는 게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지 진동이 강하게 들어가야 피부 속까지 비타민이 채워진다고 하는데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엄청 강해요, 진동이. 혹시 아파요? 안 아픕니다. 진동이 엄청 강하게 느껴지는데 아프진 않아요. 와우. 약간 에스테틱에서 마사지 받는 느낌? 그리고 어렵지 않으니까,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, 이게 기기 자체가. 왜 비타민 모드는 유분기가 없- 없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. 진짜 안 깊숙이 들어가는 느낌이 막 드니까. 그리고 제가 얼굴이 좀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진동 굉장히 강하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붉은기가 올라오지 않아요. 속 안을 건드리는 느낌? 진짜 뼈에 가까이 되면 진짜 뼈 안까지 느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일단 이 디바이스 기기 같은 경우는 뭐 전용 젤이라든지 전용 크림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 본인이 쓰고 계신 제품들 있잖아요. 그 제품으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비타민 모드는 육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져요. 그때까지 저는 계속 얼굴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약간 진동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모드가 아니라 타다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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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에요. 클리닝 할 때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약간 타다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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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끝났어요. 네, 이렇게 저는 관리가 끝났는데 일단 이렇게 디바이스를 사용하고 나서 다음날 메이크업을 하면 확실히 화장이 잘 먹고 어? 피부 좋아졌네 라는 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, 한 번 써서 좋아지는 건 없습니다. 세상에 그런 건 절대 없어요. 뭐 주사나 수술 이런 거 말고. <laughs> 하지만 그런 거 말고 집에서 꾸준하게 관리를 해서 좋게 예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디바이스 기기, 뭐 스킨케어 루틴, 뭐 모든 거 다 꾸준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면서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